안녕하세요 여러분, 금빛입니다. 오늘은 제 방 소개를 할 거예요. 여기 신발장 전신 거울이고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짜잔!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되게 이렇게 운동하는 곳이 쫙 있어요. 여기부터는 제 얼굴이 안 나옵니다. 일단은 여기는 운동하는 곳이고요. 근데 잘 안 써요. 거의 잘 안 쓰고, 여기도 운동하는 곳, 여기는 화장실인데 좀 더러워가지고 화장실은 패스하도록 할게요. 여기 꾸면 어두워서 일단 끄고 제 방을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제 방이에요. 문 앞에는 요 민재의 방이라고 써있고요. 민재는 저의 본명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석진 오빠 포스터. 들어오면은 짜잔! 요렇게 돼 있는데요. 마스크랑 자주 쓰고 나가는 마스크랑 그리고 장 보러 갈 때 쓰는 비닐백 하나 있고요. 그리고 얘는 방불 스위치. 저는 제가 처음 설명해 드리는데 이거는 잘 안 쓰고요. 저거를 되게 많이 써요. 촬영할 때는 둘 다 키는데 거의 촬영 안 할 때는 저것만 씁니다. 촬영하니까 이거 두 개 다 켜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제 방이 되게 단순해요. 근데 단순한데 뭐가 은근 많답니다. 근데 오늘은 자세히 소개해드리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단간단하게만 빨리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충전대가 있는데 요거는 패드 충전기, 이건 제 핸드폰 충전기예요. 여기 옆으로 오면은 짜잔! 이거는 제가 많이 사용했던 옷장인데요. 두 칸을 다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 첫 번째 칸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칸은 제가 정리해놨는데 짜잔! 여기는 아빠 옷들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블럭, 그리고 얘는 보드판, 얘는 화장품 보관함, 얘는 뭔진 모르겠어요. 그리고 빨간 캐리어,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요 밑에는 서랍이랑 이렇게 있는데 서랍은 거의 안 쓰고요. 여기는 털옷, 겨울옷, 여름옷 다 있습니다. 여기는 양말이랑 속옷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종이 쇼핑백에. 그리고 여긴 여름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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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는 바지랑 치마 이렇게 두고 있고, 저는 옷걸이를 따로 안 사용하고 이렇게 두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깔끔하더라고요. 이렇게 두고 있고, 문고리가 <laughs> 이렇게 돼 있네요. 저도 몰랐는데. 여기는 사실 별건 없어요. 여긴 텅 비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팬티 라이너들 되게 많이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5학년 때 선물로 받은 거여서 많이 있고요. 여기 줄넘기랑 가방 커버, 그리고 전구가 있고요. 여기 가방이랑, 그리고 뒤에는 미니백, 그리고 요거는 리빙에서 받은 미용 티슈예요. 위에는 겨울 옷들, 그리고 요거는 반소랑 리코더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잘 안 쓰는 것들만 보관해놓은 용도예요. 그래서 거의 여기는 잘 열진 않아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쪼르릉 이렇게 보면은 제 책가방 이런 과자를 뒤에 숨겨놨어요. 제가 먹으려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가 가림막 행사 했을 때 학교에서 이건 친구들하고 같이 만든 포스터고, 전 여름방학 포스터입니다. 이렇게. 근데 두 개 다 뗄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행사가 끝났고요. 얘도 끝나서 두 개 다 뗄 겁니다. 이거는 제가 운동할 때 쓰는 공입니다. 장난할 때 쓰는 거 아니고 운동할 때 씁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유튜브 보거나 뭐 그럴 때 쓰는 컴퓨터죠. 컴퓨터 모니터랑 모니터 리모컨이랑 마우스, 마우스패드, 이건 키보드, 핑크색 키보드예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먹는 물 있고요. 여긴 앨범, 그리고 이거는 프린트기, 그리고 밑에 보면은 A4 용지인데 대부분 쓴 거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요것도 안 쓰는 물건들 담아놨고, 그리고 여기는 콘센트가 하나 있죠. 이렇게. 여기는 책상이에요. 근데 책상에는 은근 소개할 게 많아가지고 패스하도록 할게요. 책상은 제가 따로 책상 소개 올릴 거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따로 책상 소개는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잠옷 바지라는 사실 기억해 주세요. 제가 급하게 영상 찍는다고 급하게 입어가지고. 여기는 제가 자주 입는 바지들이에요. 여러분 이 바지 아시죠? 이 바지. 그리고 제가 잘 때 입는 옷들. 전신 거울이에요. 여긴 전신 거울이. 꼬질꼬질합니다. 근데 지금은 거울을 닦아야 돼가지고 꼬질꼬질해요. 뿌이. 그리고 여기는 요 핸드백 가방. 자주 쓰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책장인데, 책장이거든요. 요것도 책상 소개랑 같이 동일해서 똑같이 소개해드릴 거니까 요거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대망의 침대. 침대는 거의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큰 거를 쓰고 있고요. 영상에 자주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여기 앉아서 찍으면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이불이랑 인형을 같이 뒀고요. 이불은 그냥 깔아놨고요. 그리고 저 담요는 제가 잘 때는 아니고 다꾸 촬영을 할 거여서 저걸 저렇게 놨고, 그리고 여기 책이랑 그런 게 있는데 이건 칼림바고요. 제가 유튜브 책을 요즘에 보고 있어서 이 유튜브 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프레임은, 침대 프레임은 색깔별로 이렇게 해둔 상태고요. 커튼은 핑크핑크. 창문에 날씨가 좋죠? 이 벽지는 <laughs> 붙이다 말았어요. 붙이다 말아가지고 마저 완성을 해야 되는데 저기도 붙이다 말았네요. 그리고 저 시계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래서 제 방은 다 둘러본 것 같죠, 여러분? 다 둘러봤으니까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무조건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편집되는 대로 올라갑니다. 안녕!